안녕하십니까, 백설기입니다. 네, 오늘은 정화일간을 할 차례입니다. 날씨가 그렇게 오늘 좋지 못해요. 비도 이렇게 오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늘에 먹구름도 껴있고, 제가 약속이 있어서 나오기는 했는데 날씨가 별로네요. 정화일간. 정화일간 분들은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정재, 편관, 예, 경자년이죠.
명령어를 말씀하세요.
예. 그 다음에 갑신월이 되면 갑목정인, 그리고 신금이 또 재성이 되고요. 신중무인경, 이거는 지장간의 상관, 천간, 그리고 정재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우선 이제 경금이 갑목을 받고 이때 다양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 천간으로만 봤을 때 결정을 못 내리는 문제, 그리고 갈등, 그리고 정재, 정인의 재극인이기는 한데, 이때 모든 정화일간 분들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상당히 불편한 모습, 예. 뭐 나쁘다, 상당히 안 좋다, 뭐 글쎄 이런 것보다는 만약에 다른 케이스라면 갑신월이 되면은 내가 이제는 올해 들어서 계속 뭐가 안 됐단 말이에요. 뭐 취업이 안 됐다던가, 계속 탈락이 됐다던가, 그리고 누군가 나를 이제 계속 뭐 떠보는 거지. 뭐 할 수 있겠나? 직장에서도. 그러면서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결정 지어지는 문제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뭐를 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람도 믿어야 되나 안 믿어야 되나, 이런 거. 갑신월은 그런 달. 그러니까 이거를 좋게 보자면 해결이 날 수 있는 거죠. 내가 노력을 하면. 그래서 원래 갑목이 있던 정화야. 그러면은 갑목이 있던 정화라면 이런 과정을 자연스럽게, 예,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좋은 조건, 어디 뭐 제안서, 뭐 이런데 자기가 이렇게 출품도 해본다던가, 컨소시엄 이런데 내본다던가, 그래서 그런 갑목이 원래 들어온 거예요. 그때 재극인이라고 하는 게 갈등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욕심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신중임수? 이게 또 정임합을 하죠. 그러면은 관성이니까 해결됩니다. 그래서 정화일간 분들도 좋은 달이라고 봅니다. 관인상생이죠. 관인소통. 취업. 지금까지 무직자라면 취업. 그리고 돈 되는 거? 돈도 될 수 있죠. 뭐 이렇게 그런 행운도 있습니다. 또 정임합에 지장간 임수니까 계약이나 연애운도 있겠죠. 확실하게 임수가 떠 있다면 더 좋겠죠. 내가 유리한 고지 올라간다. 예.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내가 수가 없어. 그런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갑을목이 없어 이런 분들도 이번 달을 놓치면 안 되겠죠. 예. 만약에 내 사주에 계수가 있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불러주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씩 불러주게 되는 이런 고생을 제가 이렇게 사서 하고 있어요. 원래 이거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 건데. 어쨌거나 계수가 있다면 감당하기 힘들죠. 상당히 지칩니다. 직장에서도. 그리고 남자를 만난다고 해도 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남자는 아니겠다. 예. 살인상생이니까. 보통 사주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살인상생을 뭐 상당히 좋게 보시는 잘못 알고 그러는 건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만큼 내가 힘들다는 거야. 내가 그만큼 참아야 된다는 거고. 그게 어디 좋습니까? 뭐 이렇게 성격적으로 좀 이상한 분들, 뭐 고통을 뭐 즐기는 그런 분들 빼놓고야. <laughs> 예. 재생살 살인상생이 뭐가 그렇게 좋겠어요. 예. 좋은 게 아니지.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우리월도 힘든 거야. 그런데 다 죽으라는 법은 없죠. 또 그런 상황들을 해결하는 게 내 사주에 무토가 있다면 해결되겠고, 기토 역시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갑신월, 갑목, 정화, 경금 이 조합은 나쁜 게 아니다. 예, 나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정화가 예를 들어서 갑신월에 새로운 정보를 누가 줄 수 있어요. 귀인 같은 사람, 윗사람, 뭐 이런 거. 이런 사람들, 그런 행운, 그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 정보도 되고 취업 정보도 당연히 되고 승진에 이런 케이스도 되겠다. 또 자꾸 욕심이 생긴다. 욕심이 가는 게 나쁜 건 아니죠. 욕심이 가면 그만큼 노력을 하니까. 그 다음에 지지로 봤을 때 신자진 수국이죠. 이게 이제 관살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됐을 때 변동, 직계 변동, 이사 문제도 있고, 그런 게 되는 거죠. 내 사주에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내가 가늠할 수 있는 곳, 내가 예상할 수 있는 한계치, 예, 그런 데에서 그런 범위 안에서 움직일 것이고, 내 사주에 수가 없어. 없다면은 지지로 이렇게 됐을 때 내 가능치를 벗어난, 이게 나쁘다 좋다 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갑자기 뭐 이런 이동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미토 계미월이죠. 자가검진을 할 때입니다. 아프신 분들은 지금 병원에 가세요. 제가 계미월은 했지만 내 사주가 지나치게 수가 많아. 그러면은 확실하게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시고요. 또 이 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큰 욕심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됐다면 조금 욕심을 버리는 것도 검진에 해당된다. 그렇게 되고 내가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면 상당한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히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신자진 수국에 버티는 것도 그것도 노력도 해당됩니다. 예, 직장에서 비록 힘들겠지만 버티는 거 중요한 거죠. 지지로 신금, 신중 경금, 지지, 금생수, 재생살. 그래서 내 사주에 만약에 진토가 있다라면은 다음 달은 더욱더 좀 힘들 수 있겠다. 예, 하지만 신자진 수국, 이게 이제는 살성살국이죠. 만약에 미토가 있는 정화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적극적으로 내가 자가검진을 한번 해보겠다. 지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올해 내내 자기가 계속 점검하고 선택하고 나쁜 게 아닙니다. 예, 나쁜 게 아닙니다. 큰 실수를 안 하실 분들이죠. 미토가 있는 분들은. 그렇게 되면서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렇게 갑목이 들어올 때, 을목이 들어올 때 내 사주에 인성이 없는 분들은 이때 부지런히 노력을 하시는 게 좋겠죠. 뭐 무직자라면 이력서를 열심히 내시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많이 신경 쓰시고, 예, 그런 게 좋습니다.
을유월이 되면은 유중 경신금이죠. 편인 을목이죠. 이때 천간에 합을 하죠. 을경합이라고, 예, 하게 되는데 이거는 무언가를 내가 바꾼다. 문서, 돈 이런 거 주고받기, 사고팔기, 매매운도 되는 거죠. 예. 또 지지편재니까 편관 편재. 근데 자유파 기문이 들죠. 그래서 이때는 돈에 대해서 그리고 직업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지만 일단 천간에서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집중적으로 해야 된다면은 을유월도 나쁘진 않겠죠. 왜냐면은 이게 돈이니까 유금이. 경자년에 정화가 갑을목이 있다라는 거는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써먹는 분들, 예. 그리고 있으면 더 좋은 거죠. 내 사주에. 인성이 생을 받는다는 건 그래도 수극화에 견디는 거죠. 수극화 이게 편관이 치고 들어온다는 건데, 목생화가 되는 정화라면은 정화가 뭐 꺼지겠습니까? 쉽게. 예, 안 꺼지죠. 그러니까 버틸 수 있다. 내 사주에 갑을목이 없다. 인목도 없다. 그런 분들은 어쨌거나 갑신월 을유월을 자기가 잘 활용을 하셔서 올해를, 예, 괜찮게 이렇게 보내셔야 되는 거죠. 그죠? 이용을 해야 된다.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인성이니까 사람이든 그게 문서든 잘 팔고 잘 사귀고 잘 보존시키고, 예, 그런 것도 됩니다. 목이 들어올 때 경금, 재극인, 돈이 들어올 수 있다. 근데 이게 일회성일 가능성이 많다. 올해 정화분들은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돈을 가지고 내가 적금을 들어놓는다던가 그런 것도 좋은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은 겁니다. 그 다음에 정재 편관의 재생살, 이거를 크게 보자면 이제는 신유술 해자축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됐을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살성이 강해진다. 이때 생기는 일들, 사고, 그 다음에 사기, 뭐 이런 거 자기가 안 당해야 되는 거죠. 돈을 모아놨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거, 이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조심하고 투자나 이런 것도 내 운에 따라 무조건 정화가 투자를 해 성공을 한다, 실패를 한다 이런 건 아니죠. 나의 능력치에 이제 그 달린 거죠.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투자라는 걸 해보면 내가 돈이 얼마큼 있나 이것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주식을 해도, 그죠? 예, 해보신 분들 알 겁니다. 돈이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게 또 주식판이니까 그런 거죠. 어쨌거나 조심해야 되는 구간, 낭비도 조심하셔야 된다. 누구 따라 사기 이런 거. 그리고 정화가 금을 봤으니까 무조건 화극금 달려듭니다. 의류 날도 역시. 예.
정화분들이 또 경금을 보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치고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돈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내가 돈을 벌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그런 현상들, 쟁제 현상들도 있겠다. 그러니까 내 사주에 관성은 있어야 되겠죠. 천간으로. 그래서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두고 일경합이라고 하는 거를 또 풀자면은 이제 뭐 그냥 제가 지금 하는 말은 그냥 평범한 뭐 투자도 안 해, 뭐도 안 해, 그냥 뭐 직장인들 뭐 그런 분들에 해당되겠죠. 이런 거는 합이라고 하는 건 일단은 그렇잖아요. 원하는 거 윈윈. 그러니까 이때는 내가 아까 그쪽의 조건을 맞추고 조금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현명함이겠다. 이렇게 봅니다. 직장을 들어간다면 그만한 욕심, 너무 큰 욕심은 조금 버리시고, 예, 그렇게 하는 게 또 현명한 거죠. 의견을 맞춰주고 말을 들어주고, 예, 유하게, 현명하게, 그리고 굉장히 이게 빠르게, 예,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갑목이 힘있게 관인상생, 관인소통을 한다면 을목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순목이죠. 대신에 장점은 유하다는 거, 예, 부드럽다는 거. 그러니까 비록 을목이 순목이라 정화를 목생한다는 거는 정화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좀 고달픈 상황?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을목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는 거, 그렇게 보시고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조언 드리는 대로. 대체로 뭐 자기가 근이 있어, 그리고 화왕해 이러면은 유리한 달이 됩니다. 예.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부지런히 움직이십시오. 예, 무직자분들 이력서 갑신월 을유월 이때 부지런히 계속 한번 내보십시오. 요즘 취업이 관건이에요. 취업자들이 힘들어서. 예, 욕심을 좀 버리시고 내시고요. 없더라도 있을 때 들어온 거는 행운이다. 예, 좋은 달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는 일주별로 보겠습니다. 제가 일주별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또 여기에 뭐 예를 들면 정사일주 몇 분 몇 초 뭐 이렇게 타임 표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신나게 제가 떠들어 드렸는데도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러면 제가 정말 이렇게 친한 분들이다 뭐 이런 것 같으면 딱 한마디 해요. 너는 이 사주가 그렇게 우습냐고. 이 사주가 네 인생이 그렇게 우스워서 글자 하나로 막 모든 게 막 다 그렇게 막 될 거라고 믿고 있냐고. 그렇게 될 것 같으면 타로를 뽑지 사주를 왜 보니? 예, 그 사주를 본다는 거는 글씨를 이렇게 읽어주는 게 아니죠. 그런 것 같으면은 책에 다 나옵니다. 어차피. 그런데 사주는 그리는 겁니다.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1년에 이렇게 운으로라도 들어올 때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거 제가 해봤고, 실천을 해봤고 성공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노력하십시오. 일주별 정유일주 분들은 이분들이 재성일주고 갑신월에 부지런히 움직이실 일이 있겠죠. 재생살이 될 가능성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올해도 자기가 벌써 많이 느꼈을 거예요. 사람들과의 트러블, 뭐 관재구설 그런 게 올해부터 이제 좀 이렇게 생겼을 분들이죠. 5, 6월 또 역시 자유파, 신경과민, 직장 스트레스. 하지만 전문직이라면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서 이뤄낼 수 있는 성과가 나온다. 이때 무직자라면 분명히 노력을 하시면 취업도 될 것이다. 이렇게 긍정으로 이렇게 보십시오. 그래서 정유일주 분들이 만약에 경신금이 있어. 그러면은 이분들은 쟁제죠. 근데 관이 있어도 내 사주에 뭐 예를 들어서 비견이 있다. 그러면은 일단 그게 만만치는 않은 거예요. 사주를 이렇게 보실 때, 아, 내가 관성이 있는데 뭐 비견을 뭐 제압을 하고 뭐, 근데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된다고 해도 어차피 쟁제는 쟁제야. 그죠? 그게 뭐 그렇게 금방 해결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운으로 들어올 때 노력을 하시라 이겁니다. 정묘일주 분들 불만이 생길 수 있죠. 참고 참고 내가 참기는 참고 참는데 편관 편인에 묘신기문에 을유월에 묘유충에 자유파에 이럴 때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때려쳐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약이라면 특히, 예. 그래서 걱정되는 부분은 과로와 건강 부분, 이 부분은 좀 미리미리 지금서부터 병원도 다니시고, 예. 뭐 영양제 이런 것도 드시고요. 예, 그런 게 좋겠죠. 신강이라면 또 버텨내죠. 괜찮습니다. 정사일주 분들은 갑신월, 을유월 좋죠. 예, 문서 계약하는 일, 돈 벌 일, 뭐 그런 거 많습니다. 그만큼 움직임이 또 많겠죠. 신강이라면 을유월쯤에 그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 돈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또 일주 하나로만 이렇게 보는 거라서 제가 뭐 이렇게 뭐 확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겁나고요. 어쨌거나 정화 일간부들이 4월 정화 뭐 이런 괜찮죠. 올해 자사합에다가 만약에 오화가 있다면은 조금 골치 아프겠지만 그것도 전체적인 사주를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정축일주 분들 내 사주에 뭐 기토, 무토 있어서 잘 쓴다면 뭐 돈이 들어올 수도 있겠다. 계약이 있을 수 있겠다. 을유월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는 자수를 끌어당긴단 말이죠. 자축합이니까. 그런데 위에 또 경금이니까 재성이니까 돈을 만약에 모았다면 좀 안전하게 들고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아니면은 배우자의 건강 문제, 남자라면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다. 예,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정미일주분들은 뭐 계약 매매 이분들도 뭐 가능한 달입니다. 미토로 적극적인 대처가 가능하신 분들, 수국화에 대한 이게 이제는 자기가 이제는 그 기운이죠. 자기 기운이 강해져서 자수에 적극적으로 대처한다. 뭐 이런 분들인데 재물취득 미중 정하니까 비교적 좋은 분들입니다. 내 근이 있으니까. 그런데 을경합 을유월도 마찬가지죠. 유리한 흐름입니다. 신월에 암합에 정임합이니까 연애운은 조금 복잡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정해일주분들. 정해일주분들이 올해 조금 많이 힘들다고 제가 그랬죠. 정해라는 거 자체가 이제 올해는 좀 힘듭니다. 근데 지금부터 이분들도 건강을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돈이 들어온다면은 돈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계수가 있다면 특히나 여자분들은 남자 조심도 해야 되고, 내가 만약에 올해 남자를 만났는데 남자가 뭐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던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런 것 같으면은 뭐 돌 매달아서 어디 뭐 갖다 던져야죠. 그죠? 물에다가. 제가 이런다고 해서 정말 이렇게 던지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기억을 지우시라고 망각의 바다에 던지십시오. 재생살의 남자운은 만약에 안 좋다면 나중에 상당한 후회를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정화일간 분들도 갑신월 을유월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그렇게 해서 좀 힘있게 그렇게 좀 많이 이렇게 얻어내시고 이룩하시고 계약 같은 거 성공하시고 그렇게 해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화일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